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팔월 이십육일 장 마감 이후입니다. 어, 시장 얘기 잠깐 조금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음, 내일 시장까지 전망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먼저 코스피입니다. 어, 오늘 우리 시장, 어, 보시면 이 외국인들 매도가 조금 나왔죠. 어, 근데 이제 선물 매도가 좀 많이 줄었네요. 어, 동시호가 들어가기 전까지 한 칠천육백억 정도 매도였는데 지금 한 육천억 정도 매도죠. 어, 동시호가에서 조금, 음, 매도폭을 좀 줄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긍정적입니다, 그 부분은. 다만 이제 오늘 전체적으로 시장 상황을 놓고 보게 되면, 어, 금리 인상이 진행되고 나서 처음, 음, 얘기가 나왔을 때는 뭐 그냥 무난한 정도의 흐름인 것으로 봤었는데, 음, 이후에 이제 기자들과의 일문일답이 나오면서 그 상황에서부터, 어, 약간 좀 매파적으로 좀 돌아선 게 아닌가 하는, 음, 얘기들이 조금 나올 수 있을 만한, 어, 그런, 어, 상황들이 좀 전개가 좀 됐습니다. 음, 일단 금리 인상을 계속해서 뭐, 어, 지속적으로 하겠다 이런 얘기는 나오지 않았는데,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이 긴축 정책을 피겠다라고 얘기하지는 않았는데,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달에 비해서는 확실히 조금 더 강경해진 입장이 좀, 어, 확인이 좀 되면서 장중, 어, 조금 더 밀리는 모습들이 좀 나왔고요. 이 부분이 이제 아시아 시장, 우리 시장만 이랬던 건 아니고 아시아 시장 전체적으로 오늘 조금 눌림들이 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인데, 음, 내일 밤에 이제 잭슨홀이 있잖아요. 이제 이 부분에 대한 눈치 보기가 일정 정도 좀 진행이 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현재 잭슨홀에서의 어떤 컨센이라고 할까요? 어, 시장의 예상치는 일단 별 내용은 없을 것이다 라는 부분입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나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단 눈치를 안 볼 수는 없고요. 이렇게 되면 내일 밤 일단, 어, 한국 시간으로 봤을 때 내, 내일 밤이기 때문에 내일 시장까지는 우리 시장이 일단, 어, 잭슨홀 이전의 영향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라서 내일도 그렇게 우호적인 흐름이 나오기는 좀 쉽지 않을 수 있겠다. 다만 오늘 조금 과도하게 좀 조정을 좀 했죠. 아시아 시장 전체적으로도 그렇고, 어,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어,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오는 부분은 조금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다. 조금 더 이제 우호적으로 봤다면 오늘 조금, 음, 비둘기적인 발음이 좀 나, 바, 발언들이 좀 나왔다라고 한다면 삼천백사십 정도는 지켜줄 수 있었을 것으로 봤는데, 일단 그 자리 이탈이 지금 몸통으로 이탈이 된 상태고요. 이렇게 되면 일단 삼천백 포인트까지는 일단 보기는 해야 됩니다. 보기, 볼 가능성이 좀 있는 상태가 됐고요.
하지만 음, 하단은 좀 제한적이지 않을까 일단 보고 있고, 왜냐하면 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잭슨홀에서 별 내용이 없을 걸로 지금 일단 예상을 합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어, 하단을 제한시킬 수 있는 이 기반은 된다라는 것이고, 잭슨홀 이후에 별 내용이 없었다라고 본다면 이후 반등이 조금은, 어, 단기적으로 좀 괜찮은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그래서 이렇게 이게 이제 시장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이렇게 지금 과도한 하락 이후에, 어, 되돌림 반등 일정 정도의, 그리고 나서 다시, 어, 바닥 확인, 그리고 다시 반등, 이런 형태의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일단 현재로서는 조금 높아진 상태다. 아, 요렇게 볼 수 있겠고요. 음, 일단 뭐 시장이 그렇게 지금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비관적으로 볼 만한 자리 지금 상황도 아닌, 어, 정도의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코스닥의 경우에 지금 보시면 이 천삼십 포인트 있는 근처 한번 찍고, 그리고 지금 오늘 살짝 밀리면서 음봉 마감을 했는데, 어, 그림은 그렇게 썩 좋은 그림은 아니죠. 이 천십 포인트 지금 다시 볼 수 있는 자리이긴 합니다. 근데 그림상으로 봤었을 때 마찬가지죠. 과도한 하락 이후에 절반 정도, 코스피보다 조금 더 강한 반등입니다. 절반 정도의 반등이 나왔고, 그리고 나서 다시 살짝 눌림 이후에, 어, 반등, 추가 반등, 어, 이런 형태로 진행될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조금 더 높아진 상태다. 아, 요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오늘 이 또 어떤 좀 시장에 영향을 끼칠 만한 굵직한 뉴스 중에 하나가 음, 화이자 백신의 정식 승인 어제 나온 이후에 부스터샷도 지금 정식 승인을 지금 받으려고 하고 있다. 그 외에 얀센 같은 경우도 부스터샷을, 어, 접종했었을 때 효과가 굉장히 좋아진다더라. 어, 이런 얘기들이 좀 있었었고요. 우리나라 내부적으로도 보면 지금 위드 코로나 관련한 부분, 제가 이 부분은 몇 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일단 지금 현재 우리 군의 접종률이 한 구십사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는데, 먼저 위드 코로나 시작을 해보겠다고 하죠. 아, 여기서 어느 정도 조금 결과가 괜찮게 나온다면 우리가 지금 추석 전까지 한 칠십 퍼센트 또는 추석 직후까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접종을 본다라고 한다면 위드 코로나의 가능성이, 어, 확실히 좀 있는 상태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음, 어떤 경제 봉쇄에 대한 우려가 조금씩 줄어들 수 있는 어떤 그런 기대감이 나올 수 있는 상황도 전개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어, 무조건 하고 안 좋은, 지금 어떻게든 스태그플레이션은 막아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스태그플레이션, 지금 오늘 금리 인상 시켰잖아요. 금리 인상을 시켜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음, 이자 비용 늘어날 것이고요. 그런 상황에서 경제까지 둔화가 된다면 이거 스태그플레이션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든 지금 살려내야 되는 거거든요. 이제 추석 전까지 뭐 우리나라로 치면은, 어, 재난지원금 지금 다시 또 나오잖아요.
그 부분으로 경제를 조금 부흥시키고 이후 집단 면 어느 정도 칠십 퍼센트 이상의 그 접종이 됐다라고 봤었을 때 with 코로나를 시행하면서 경제 봉쇄를 점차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해제해 나가는, 그래서 경제를 조금 떠받치는 이런 형태로 가게 된다라고 보면 어, 이후 흐름에서 뭐 꼭 부정적인 흐름으로 움직인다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일단, 어, 개인적으로 보고 있는 상황은 요 정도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내일은, 어, 추가적으로 조금 더, 어, 조정 흐름, 눈치 보기 흐름이 나올 수 있는데 오늘 조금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내일은, 어, 약보합 정도 수준에서의 어느 정도 조정을 보일 것 같고, 어, 그 상황 이후 잭슨홀에서 이상이 뭐 별 문제 없는 상황이 나오게 된다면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반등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질 수 있겠다. 일단 요런 정도로 시장 얘기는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